나비. 찍혔어. 너무 예쁜데?
뭐해?
브이로그 찍기.
이제 아니, 살 때 찍어야.
<laughs> 아니, 아까 살짝 찍으려고 생각했거든? 근데 까먹었어.
이건 바보.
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라이즈 데뷔 팬이고요. 얼마 전에 팬콘도 갔다 왔는데요. 앙콘도 갈 예정이고요.
네.
그렇습니다.
네.
들릴까, 내 목소리가?
<laughs> 안 들릴 것 같아.
<laughs>
일단 얘는 제 친구입니다. 먼저 하세요.
네? <laughs> 갑자기.
<laughs> 구경 좀 해야 돼. 네.
포토칼 꺼내야지.
지금 라이즈 앨범 이거 똑같은 거 몇 개죠?
버전당 9개씩 있는 것 같아요.
9개예요? 저 하나 주세요.
네? 이거 드릴까요?
<laughs> 아, 네?
포카는 제가 갖고. 일단 잡지 먼저 보세요.
어디 있어? 나 먼저 봐도 돼?
잡지 먼저 보세요. 저 사실 별로 긴장이 안 돼요.
아, 이미 다 있으시지 않나요? 어머. 이거 뭐야? 어머.
앨범이잖아.
이거 있어?
어.
아, 뭐야.
<laughs> 있긴 한데
<laughs> 저 먼저 봐도 돼요?
9분인가?
저 먼저 볼게요.
아니 기다려봐. 다 봐야 될 거 아니야.
<laughs>
아니 뭘 자꾸 먼저 본대. 야, 이미 이름이 다 적었어.
야, 근데 예쁘다.
이거 시세가 좀 있는 친구여가지고.
아, 그러니까 예쁜데?
자랑해야
한번 볼게요.
내 핸드폰 여기 있구나.
잘생겼다. <laughs> 어, 나왔다. 그니까, 뭔가 이상한데? 내가 들고 찍을까, 그냥? 아, 이거 세워서 찍을까? 아, 네가 들까? 아, 너 손톱 예쁘니까 그런 거 찍어. 나 이거, 그거 거기 보니까 팔인데, 이거 뭐라 그러지? 미공포? 책장? 그거 예약한 사람만 준다고 돼 있었는데, 그래서 안 줄 줄 알았는데 줬어. 받았어.
오히려 좋아.
뜯어볼게요. 근데 나 이거 닦기 필요 없는데? <laughs> 아주 고전적인 방법을. 근데 심지어 못 뜯어. 바본가? 필요
필요 있는 건 없어.
쌤이냐고.
아니, 한 손으로만 하면 어떡해.
두 손으로 해야 돼?
어.
나 진짜 개못해. 덜덜덜. 한번.
내가 먼저 봐도 돼?
네. 아, 어딘? 뽑았는데 까먹어. 어? 줄리가 있으니까 줄리가 뽑히지 않을까?
모두들 그런 생각을 하죠. 이거라며 펜에 감는 거.
어, 이거 어떻게 알아?
봤어.
이거 화면인 것 같은데?
이거 그거 아니야?
하늘이다, 하늘이. 이거 뭐 이렇게 하면은 따뜻하게 하면은 이게 생긴댔어.
그 고래하잖아. 너무 따뜻해?
어, 된다. 날 만지다니. 어머, 내 맘이고요.
<laughs> 만지다니.
<laughs> 짠, 이게 내 맘이야.
귀엽다.
있어. 두 개. 확인해봐.
음.
자, 열렸어? 고양이?
유닛 먼저 볼래? 솔로 먼저 볼래? 혼자 있는 유닛.
유니 먼저 볼래. 아우, 귀여워! 누구죠? 나 이거 갖고 싶었어. 딱 이게 갖고 싶었어.
나이.
너무 좋다. 너 심지어 이것도 들리죠?
이거 내가 골라준 거잖아.
오. 그러니까 난 남이 해줘야 <laughs> 약간 잘 떠맡아 먹는 스타일. 예쁘다. <laughs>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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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이거 알아? 이거 이렇게 이거 하면은 나 이거 처음 알았어.
알아.
짠! 짠! 나중에 써먹어야지.
누구한테? 누구한테?
이거 그거 이따 만드는 거? 이거 만들어서 여기 안에 포카 보관하래. 네. 일단 집에 왔고 오늘 산 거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줄리를 뽑으면 넣어야겠다 했는데 줄리를 딱 뽑아서 아, 바본가 봐요 진짜. 슬리브를 안 들고 가서 이렇게 끼워서 왔어. 미친 것 같아. 잠깐만. 안 났겠지? 아! 안 돼. 바본가? 맨날 까먹고 다녀. 근데 확실히 이게 진짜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포카였는데 이렇게 한 번에 나올 줄 몰랐는데 제 친구 야옹이 덕이 큽니다. 걔가 좀 잘 뽑아요. 제가 갖고 싶은 포카를 좀 잘 뽑는 친구라서 딱 데리고 다녀야 돼. 오늘 이제 애들 나중에 꾸미려고 산 스티커랑 요거랑 요거. 대략 줄리를 끼워놓기에 딱 예쁜 것 같아서 원래 인터넷으로 살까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샀습니다. 이제 애들 일단은 슬리브를 좀 끼워 넣어볼게요. 헐, 뭐야 이거? 아까도 이게 있었나? 어차피 팔 생각 없어서. 아, 근데 진짜 자국, 아, 짜증나. 무조건 다음에 앨범 개봉하면 무조건 바로 넣어야지. 이게 없어서 넣을 게 없어서 벨리 약간 허전하게 혼자 있는 것 같길래 이걸 어제 만들었거든요, 급하게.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나름 써먹을 수 있을 것 같다. 지금까지 모은 포카. 짠. 자, 일단 줄리가 이게 제일 마음에 드니까 이거를 여기 앞에다가 끼워 놓을게요. 어, 귀여워! 너무 예쁜데? 너무 예쁜데? 짠! 너무 예쁜데? 이렇게. 짱 많죠? 200장이라서 이제 살 필요가 없어요. 일단은 이제 다음이 뭐냐면 앨범인데요. 와우. 줄리 주얼입니다. 줄리 주얼이고 이거는 포카. 이거는 또 처음이라서 기대가 되는데. 잠깐만. 아, 스포당하기 싫은데. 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여기 포카가 원래 이렇게 끼워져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같아요. 이게 많을. 이렇게 일단은 아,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구나. 몰랐네. 아하. 아, 이거는 그 스텝들 적혀있는 거고, 뭐지 이거? 아, 스티커. 아, 스티커, 이름 스티커가 있고요. 그리고 이것도 스티커네요. 이렇게 스티커 두 개가 들어있나봐요. 네, 이거 지금 이거를 그 메이크스타에서도 두 개를 시켜가지고 아마 이거를 나중에 어디에다가 꾸밀 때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많으니까. 이렇게 있고 구성품이. 아, 어떡해. 자, 한번 볼게요. 하나. 헉!
너무 예쁘다. 잘 보이나요? 진짜 너무 예쁜데? 일단 포카 이거 하나랑 이게 나왔고요. 다음 포카 제발 제발! 아! 미쳤다! 이렇게 한 방에 나올 수 있어? 너무 예쁜데? 헐, 너무 귀여워. 나왔던 거 중에 제일 귀여운 것 같아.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. <laughs> 아, 반응이 너무 이건 누구지? 어머! 아, 벨이 나왔네요. 너무 예쁜데? 이거 되게 예쁘게 나왔다. 저 그 뭐라고 해야 되냐. 이 컨셉의 애들이 제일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저 약간 벨잡인가봐요. 처음에 뽑았을 때도 벨 나왔었는데. 어떡해. 아, 너무 예쁘다. <laughs> 이렇게 이 친구들 하자 있나 없나 확인 한번 해주고. 벌써 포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장이에요. 와우! <laughs> 벌써 포카가 7장이나 돼요. 근데 여기 진짜 뭐가 없다. 너무 그렇다. 너무 뭐가 없네. 근데 이게 만 얼마라고? <laughs> 뭐야? 아니, 비닐이 벗겨진 채로. 허허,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장난하나? 이때 이 줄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 이렇게 여기 약간 상처같이 이렇게 골저싹이 있는. 아, 뭔가 나띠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. 너무 예쁘다. 아, 이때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진짜 미친 것 같아. 그냥 킹이야 그냥. 볼게요. 아, 포카 먼저 볼게요. 와, 이거. 어? 맞죠? 나띠지? 짠! 처음으로 나띠 포카가 나왔어요. <laughs> 귀엽다. 이거 뭐 누굴까? 벨이 나왔어요. 한 번도 안 겹쳤다. 신기하네. 예쁘다. 아니 근데 벨 진짜 이번에 금발이 진짜 확실히 벨 금발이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 아우라는 아무나 따라올 수가 없어. 아무튼 이렇게 주얼이랑 포토 앨범 일단 온 거 해봤고요. <laughs> 택배가 너무 긴데? 잠깐만. 이거는 포스터가 특별하게 있어요. 원다에서. 포스터 <laughs> 길어서 보이지도 않네. 포스터고요. 칼 어디 갔지? 응? <laughs> 응? 방금 썼는데 칼 어디 갔지? 엥? 앨범 밑에 깔려있던 거였어.
와우. 아니, 제가 원래 다른 이제 활동이 끝났으니까 막 팬싸 응모나 이런 게 다 끝났을 줄 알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예스24에서 그냥 시켰거든요. <laughs> 근데 생각보다 아직 이제 막 하는 응모하는 그런 곳도 많고 바보같이 그것도 모르고 그냥 시켜가지고. 헐! 줄리 게 나왔네요. 자, 하나씩 해볼게요. 나띠가 나왔고요. 줄리 나띠가 나왔네요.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넣고 이거 까볼게요. 솔직히 이게 진짜 기대가 되거든요. 아니, <laughs> 너무 비싸. 근데 이거 너무 비싸. 아니, 왜 안 되지? 잠깐만. 제가 봤을 땐 그 잡지 형식이라고 돼 있다고 봤는데 근데 진짜 그냥 재질 자체가 완전 잡지 재질이네요. 잡지 새 잡지 냄새? 잡지 냄새 진짜 많이 나요. 완전 예쁘다. 한번 까볼게요. 다른 사람들 영상으로 봤을 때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게 약간 실제로 봐야 와닿는구나. 키스 오브 라이프는 숨지 않는다. 줄리, 나띠, 벨, 하늘. 키스 오브 라이프 내 멤버가 갈망하는 자유에 대하여. 일단은 좋은 소식을 미리 와, 이런 마인드로 살아야 돼요. 이런 hot girl 마인드. 여기 있다. 바로 밑에 있어! 와, 뭐야, 줄리 왜 이렇게 예뻐? 이거 확인해 볼게요. 누가 봐도 빨간 머리가. 짠! 줄리랑 벨이 나왔어요. 너무 예쁘다. 됐다. 꺼내볼게요. 이렇게. 와, 진짜 크다. 너무 큰데? 어머머, 얘네밖에 안 보여. 아무튼 요렇게 이런 포스터가 <laughs> 왔습니다. 이렇게 일단 또 앨범 예스24 앨범 깡 끝냈고요. 없어. 오빠 어떡해. 짱 신기해. 가져가는 감사합니다. 일단은 집에 왔고요. 일단 포카 정리부터 좀 해줄게요. 지금 포카를 넣을 데가 없어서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애들 슬리브만 껴주고 어디 잠깐 보관을 좀 하다가 빨리 콜북을 다시 하나를 시켜서 얘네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<laughs> 이렇게까지 포카가 많이 생길 줄 몰라가지고 <laughs> 나도 내가 너무 웃기다. 여기서 저는 알았죠? 아, 나는 벨잡이구나. 하늘이 포카가 드디어 하나가 생겼어요. <laughs> 드디어 하나가 생기고 9장밖에 지금 자리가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일단은 넣어볼게요. 세상에. 안 다쳐. 안 다쳐. 이렇게 뚠뚠해요. 진짜 엄청 뚠뚠해요. 터질 것 같아. 해주고 일단 제가 이렇게 만들었던 하나를 넣어서 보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일주일 됐는데 포카가 <laughs> 22장이나 되었네. 진짜 나도 레전드다. 이렇게 하고 아, 시계건 다 나갔다. 아, 아, 더 빨리 왔어야 됐는데, 아. 어이없네.